동탄 제이 신도시 최초를 자부하는 스타일이 있습니다. 동탄 제이 도시에서 경험하지 못한 북유럽 감성의 스트리트 상업시설 파인즈몰. 북유럽 테마의 박공지붕의 컬러코드와 브릭을 모티브로 한 특화 디자인과 설계. 핀란드, 노르웨이, 아이슬란드, 덴마크, 스웨덴의 북유럽 다섯 개국 테마거리 조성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만남과 휴식, 쇼핑과 문화가 공존하는 생활 편의시설이 될 것입니다. 또한 상가의 가치를 올려주고 임대 수익까지 안정적으로 지켜주는 매력적인 앵커 tenant 입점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약속합니다. 멀리 보십시오. 상상 그 이상의 미래 가치를 동탄역 헤리엇 파인즈몰이 품고 있습니다. 동탄역을 단지 앞에서 만나고 탁 트인 골프장을 바라보며 북유럽 감성의 라곰 라이프를 즐기는 더 탁월한 헤리엇 프리미엄. 동탄역에 감동하고 헤리엇에 감탄하는 동탄역 헤리엇.